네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K,
다시 한번요.
한전 케이피에스요.
한전 케이피에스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.
예, 오만 오천사백 원에 십 퍼센트요.
오만 오천사백 원에 십 퍼센트.
십 퍼센트.
뭐 일단 아, 매수가 좀 아, 이상하긴 한데 괜찮아요. 일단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전 케이피에스 쪽이랑 한전 쪽이요.
예.
지금 이제 원자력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. 원자력 뭐 수출이라던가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여기, 여기저기서 좀 많이 들려오고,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원전이 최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, 사실 원자력은 이제 우리나라가 좀 잘합니다.
네.
하지만 또 이제 우리나라 정부의 특징이 지금 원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원전이 어, 정부잖아요. 지금 상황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면들이 약간은 좀 상승의 걸림돌이 되고 있지 않나. 왜냐하면 대선 전까지만 해도 탈원전 아닌가 했는데 대선 끝나고 난 다음부터 신재생에너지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시다 보니까 어, 이런 쪽들이 지금 힘을 좀 못 쓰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케이피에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요, 원전 쪽으로도 엮일 수가 있고 전력, 그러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으로 엮여가지고 전력 설비 같은 거를 뭐 만든다 이런 쪽으로도 엮일 수가 <clears throat> 어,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양쪽으로 다 생각해 볼 때 테마는 아직까지 살아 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실적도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냥 가져가셔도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. 어, 추가 매수를 해야 됩니까? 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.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가 눌림목이라고 부르는 자리거든요. 눌려있다라고 해서 어, 이렇게 눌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사만 칠천 자리에서 더 이상 안 내려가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돼서 반등이 나와요. N자 반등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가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사만 원짜리나 삼만 오천까지 내려가는 게 수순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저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하게 되면은 그닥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. 그래서 추가 매수의 가능성, 점수만 따진다면 백 점 만점에 한 오십 점밖에 안 되는 자리예요.
예.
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굳이 할 필요가 없고 매수가도 눌림목에서 그렇게까지 크게 벗어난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셔도 올라오게 된다면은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까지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거든요.
예.
그러면 그때 올라올 때 추가 매수 안 해도 수익은 충분히 나니까 그냥 이 정도 비중만 들고 와서 추가 매수 안 하고 들고 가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, 추가 매수 하시려고 들랑 좋은 기업이니까 사만 원대 가깝게 추가 매수 하신다면 좋은 겁니다.
네.
그래서 내려가면은 내려간다고 걱정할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니까 지금 손절하기 너무 좀 아쉽고 사만 원쯤에서 추가 매수 한다 생각해서 홀딩하는 것은 제가 조금 추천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 예.
그래서 내려가면은 사만 원, 올라가면 육만 원 이상에서 정리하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